안녕하세요. 인투영어의 또치샘입니다. 이백오십구 강입니다. 영어식 어순배열을 이해하기 위한 분석 오십아홉 번째입니다. 자, 먼저 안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매번 똑같은 멘트를 하다 보니까 아, 기존에 제 강의를 쭉 들어오신 분들은 아, 좀 지루할 수도 있고요. 아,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요? 같은 걸 저렇게 매번 아, 이야기를 하나 할 수도 있겠지만 아, 처음 듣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제 강의는. 그렇기 때문에 에, 만약에 그 지루하거나 조금 멘트가 그거다 싶으면 어, 이렇게 앞으로 돌려가지고 어, 요것은 지나쳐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 번역과 인지독해, 직독직해 요 세 가지를 비교 분석해서 어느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그리고 빠르게 뇌 속에 영어식 사고를 에, 집어넣는가, 요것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보통 번역과 직독직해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고, 인지독해, 요것을 제가 개발한 에, 그 영역인데요. 말 그대로 인지를 작동시켜서 읽어서 이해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인지라는 능력은 사람이라면 어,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누구라도 가지고 있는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잘 작동만 시키면 에, 되는 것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 단어의 뜻이 하나가 있고 놓여있는 순서대로 한 단어도 뒤집지 않고 그대로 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뇌 속에 영어식 사고가 형성이 됩니다. 자, 처음 듣는 분들은 저게 과연 무슨 말인가 라고 하겠지만, 아, 그것은 아, 일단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선행 조건이 있는데요. 일단 품사를 알아야 됩니다. 기존의 품사, 팔품사의 뜻 말고도요. 아, 제가 미리 강의에 올려놨는데 삼 강에 올려놨습니다. 그 팔품사의 새로운 이해, 그걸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에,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영어는 명사 중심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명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명사가 움직이고 어, 대신하고 관계를 맺고 또는 형태를 띠고 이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잘 이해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단어에는 하나의 뜻만 있습니다. 에, 물론 사전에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것처럼 설명을 해 놓았지만 그것은 사실은 상황이 여러 가지죠. 예, 그때그때 우리말에 맞게 옮겨놓기 위해서 그렇게 설명을 해 놓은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 두 가지 개념을 꼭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전치사 개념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전치사는 제가 육 강에서 사십오 강까지 예, 설명을 해놨는데요. 기회가 되면 그걸 다시 한번 어, 좀 더 쉽게 예, 얘도 좀 더 들어가면서 강의를 해서 올릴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으로서는 육 강에서 사십오 강까지 그것을 한번 보시면 제 강의 들을 때 훨씬 이해가 빠르고 잘 되실 겁니다. 처음 혹시 제 강의 들으는 분들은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주 획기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번역은 맨 나중에 하겠습니다. 아, 사실 이 번역이라는 이 기법은 일반인들은 그렇게 필요로 하지 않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건 맨 나중에 하고요. 자, 영어식 사고를 가장 뇌 속에 잘 형성시키는 이 인지독해부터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직독직해, 마지막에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인지독해와 직독직해를 자유자재로 잘 넘나들 수 있으면 아, 일반인들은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자, 그래서 어, 처음 인지독해를 하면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속도도 느리고 하나씩 하나씩 저 언제 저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하다 보면 빨라집니다. 빠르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직독직해 소위 chunk 단위로 의미 단위로 넘어갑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 한번 어, 해오던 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reading부터 하고 가보죠. 자, one of the most controversial measures is power granted police to stop anyone who appears foreign and demand to see his identity papers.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한 단어씩 굴비 엮듯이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죠. 첫 단어를 딱 어, 감지를 하자마자 인지를 작동시켜야 됩니다. 저 하나는 사람인지 동물인지 사물인지 어떤 것인지 모릅니다. 생각인지 감정인지. 자, of는 분리가 안 된다는 뜻입니다. 아, 하나는 하나인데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분리 안 되는 것이 뭐냐? the하고 most는 가장 이 뜻이죠. 그 가장 controversial, 논쟁이 많은 조치 중 하나죠. 하나의 가장 논쟁이 되는 조치가 이 말이죠. 있다라는 것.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있는데 권력이다, 힘이다. 준 겁니다.
경찰들에게 준 권력, 힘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힘이라는 것이 이르러서 멈추게 하는 거죠. 누구라도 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라도. 누구냐면 보기에 외국인처럼 보이는 사람을 누구라도 멈추게 해서 요구하는 겁니다. 이르러서 볼, 보기를 그의 본인 신분이 되는 신분증들을, 뭐 그것이 자동차 면허증이든 주민등록증이든 뭐 체류 신분증이든 보도록 하는 그런 권력, 힘이다 이 말이죠. 자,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십시오. 다시 한번. 자, 하나인데 관련된 것은 가장 논쟁이 되는 조치들 중 하나가 이겁니다. 권력인데 힘인데 준 거죠. 경찰들에게 이르러서 멈추게 할 수 있는 누구라도 이 말이죠. 누구냐면 보기에 외국인처럼 보이는, 그래서 요구할 수 있는 거죠. 이르러 보기를 그의 본인 확인 신분증들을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언제 하느냐라고 하겠지만 이것을 이제 되새김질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모르면 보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해보죠. 하나, 관련된 것은 그 가장 논쟁이 되는 조치들 중 하나가 이겁니다. 힘입니다. 준 겁니다. 경찰에게 이르러서 모르면 보라 그랬죠. 저지시킬 수 있는 누구라도, 누구냐면 보기에 외국인처럼 보이는, 그래서 요구하도록 이르러 보기를 그의 본인 확인 신분증들을. 자, 그럼 이것을 다시 영어로 해보는 겁니다. 그대로. One of the most controversial measures is power granted police to stop anyone who appears foreign and demand to see his identity, identity papers. 자, 어떻습니까? 외워서 하는 것이 아니냐, 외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툭툭 인지를 작동시켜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말과 영어와 어순이 같아집니다. 차이는 뭐냐? 내가 영어식 사고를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이것이 이제 빨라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인지독해에서 직독직해로 어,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직독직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독직해는 의미 단위는 개인마다 틀리다고 그랬죠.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의 어떤 능력이나 배경 지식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다르기 때문에 의미 단위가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일단 여기 해놓은 대로 가보겠습니다. 가장 논쟁이 되는 조치 중 하나가 경찰에게 주어진 힘이다. 누구라도 멈추게 할 수 있는 외국인처럼 보이는, 그래가지고 요구하는 힘이죠. 그의 개인 신분증을 보도록 하는 이 말이죠. 자, 요렇게 이제 인지독해와 직독직해를 자유자재로 넘나들 수 있으면 필요하면 이제 번역이라는 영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안 해도 상관없지만 영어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말로 정확히 옮겨 주도록 하는 그런 어, 기법이죠. 전문가용입니다, 사실은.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제가 미리 분석을 해 놓았습니다. 번역은 이렇게, 번역은 이렇게 분석을 완벽히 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지만이 우리말로 잘 옮겨 놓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여기 지금 보면 주어, 그 다음에 형용사구, 동사, 보어, 이거는 과거분사로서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됐다. 왜 그럼 이렇게 거꾸로 올라가니까요. 네. 그래서 이거는 동사 성질이 있다 보니까 목적어도 있고요. to 부정사. 네. 그래서 동사의 성질, 목적어, 그 다음에 주격관계대명사로서 이 anyone을 풀어주고 있죠. 꾸며진다고 얘기하죠. 그리고 to stop, to demand입니다. 두 번째 동사 왔죠. 그 다음에 또 to 부정사. 동사니까 목적어 이렇게 지금 와 있습니다. 자, 그래 이렇게 분석을 다 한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말 어순으로 정확히 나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순서대로 가지 않죠. 자, 그러면 여기부터 형용사부터 하자. 가장 논쟁이 되는 조치 중 하나는 이 말입니다. 하나는 경찰에게 이렇게 하도록 준 권력, 힘이다 이 말이죠. 경찰들에게 외국인처럼 보이는 누구라도 이 말이죠. 어떤 사람이라도 멈추게 저지해서 그의 신분 확인을 할 수 있는 종이로 된 뭐 서류들 또는 주민등록증이나 체류증이라든가 이런 것을 보도록 요구할 수 있는 힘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매끄럽게 빠르게 해보면 가장 논쟁이 되는 조치 중 하나는 경찰들에게 외국인처럼 보이는 어떤 사람이라도 저지해서 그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증을 보기 요구할 수 있는 파워입니다. 권력입니다. 힘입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공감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